자, 삼 과 시작해 봅시다. 삼 과도 영상 두 개로 만들 거고, 어, 이 과보다는 삼 과가 조금 더 쉬운 거 같거든. 그래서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할 건데, 물론 중요한 게 나오면은 천천히 자세하게 하겠지만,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할 거고, 단어는 반드시 외우고 들어옵시다. 알겠지? 내가 단어 설명하는 비중을 조금 줄여서 시간을 조금 단축해 보려고 하거든. 자, 바로 할게. 자, 그림이나 영화나 소설이 너를 기분 좋게 만들어준 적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 현재 완료 시제를 의문문으로 바꾼 문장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러니까 현재 완료가 여기 이렇게 있는 거야. have made, have pp 들어간 문장을 물어보는 말로 바꿨고, 완료 시제에서 ever가 들어가면 과거에 있었던 경험을 물어보는 표현이 된다라고 생각하면 돼. 아, 너 그런 적 있냐? 얘네들이 뭐 그림이나 소설이나 영화가 너를 기분 좋게 만들어 만들어 준 적이 있냐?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면 돼. 자, 다음 거. Taking medicine can help you deal with your emotion and relieve your worries까지 먼저 보면은, 자, 약을 먹는 게 도와줄 거야. 너가 감정에 대처하도록 도와줄 거야. 그러니까 감정을 잘 처리하고 잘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와줄 거고 너의 걱정거리를 완화시키도록 도와줄 수도 있어. 그런데 때때로 예술 작품이 치료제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찾고 있는 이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고, 자, 중요한 거 딱딱 찝어보고 갈게. 여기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help 준사역 동사라서 뒤에다 동사 원형 쓸 수도 있고 to부정사 쓸 수도 있다는 거 알고 있지? 자, 그래서 deal with라는 말은 지금 동사 원형으로 썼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relieve는 and 기준으로 deal with하고 병렬 이루고 있어. 동사 원형 병렬인 거지. 자, 어렵지 않으니까 쭉쭉 갑시다. 다음 거. As you will see, 여기서 as는 뭐뭐처럼이야. 그래서 너도 볼 수 있는 것처럼 정도로 해석하면 좀 자연스러울 것 같아. 그러니까 너도 지금 보는 것처럼 The use of color, different perspectives and engaging plots 에서 use가 주어야. 이게 the가 붙었다는 얘기는 무조건 명사란 뜻이야. 알고 있지? 그러니까 use를 사용하다라고 해석하면 안 되고 사용이라고 해석해야 돼. 그러니까 뭐를 사용할 거냐면 색깔을 적절하게 사용할 거고 다른 관점을 사용할 거고 매력적인 줄거리를 사용을 할 거래. 근데 그것이 그것이 uplifting effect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게 들어 올리다라는 뜻인데 뒤에 보면은 몸과 마음과 정신을 들어 올리는 효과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약간 기분을 좋아지게 만들다라는 뜻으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우리가 굳이 봐야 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싶으면, 자, engage에다가 ing를 붙인 걸 한번 생각을 해보자. 우리가 저거를 매력적이다라고 얘기, 매력적인 이런 형용사로 해석을 했지. 근데 ing 가지고 매력적인이라는 형용사를 만든 걸 한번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 왜 그런 거냐면 engage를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하는 게 좋냐면 몰입시키다라고 이해를 하는 게 좋거든. 그래서 engaging은 몰입시키는 이거든. 어떤 줄거리가 사람을 몰입시키는 줄거리야. 그러니까 매력적인 줄거리. 됐지? 아, 저기다가 engaging을 ing로 썼다. 피피로 쓴 게 아니다라는 걸 한번 가볍게 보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 다음 거. 네가 화가 나거나 짜증날 때, 자, 여기 감정형용사가 나왔어. irritate. 짜증났다라는 건 그 상황이 나를 짜증나게 만든 거잖아. 내가 짜증을 받은 거지. 자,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아. 밑에 있는 거는 작품 이름인 것 같아. 예술 작품. 다음 거. 많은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자, 이거 명사절이다. 명사절. 동사 뒤에서 that 나왔지? 뒷문장이 완전한 명사절이야. 자, 이렇게 잘라서 해석하면 편해. 많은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그들이 차분하게 해주는 색깔을 봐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할 때. 그들이 화가 나거나 짜증날 때, 이거 아까 했던 거지. 감정형용사. 화가 나거나 짜증날 때 차분하게 해주는 색깔을 봐야 해 라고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자, 이게 명사절인 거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차분하게 하는 이지 뭐뭐 하는 이니까 ing로 분사 썼다 확인해 보면 될 것 같고, 감정형용사 확인하면 될 것 같고. 다음 거. Because the color red excites the emotion 까지 잘라서 보면, 자, 뭐이기 때문에 빨강색이, 자, excite가 지금 동사로 쓰였는데 excite가 동사로 쓰이면은 뭐 흥분시키다, 뭐 자극하다 정도로 해석을 하면 돼. 됐지? 빨강색이 감정을 자극하기 때문에, 감정을 흥분시키기 때문에 때문에 그들은 may think, 생각할지도 모른다. 여기서 그들은 그들은 얘네들이야, 얘네들. 많은 사람들. 자, 많은 사람들은 생각할지도 모른다. 또 나왔다. 명사절. 뭐라고 생각할지도 모르냐면 looking at it, 그것을 보는 것은 그것은 빨강색. 빨강색을 보는 것은 그들을 더 환하게 만들지도 모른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 자, 다시 한번 볼게. 빨강색은 감정을 자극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생각할 수도 있어. 빨강색을 보는 건 그들을 더 환하게 만든다 라고 사람들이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지. 어때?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지? 이과보다 차라리 삼과가 더 쉬운 것 같아. 자, 그런데 역접 나왔다. This picture shows that, 이 그림이 보여줍니다. 이거 아마 교과서 보면은 그 이 텍스트 옆에 그 그림이 있을 거야. 나는 지금 그림을 안 넣어놓긴 했지만, 그래서 이 그림이 그거 말하는 거야. 이 그림은 보여준다. 명사절.
뭐를 보여주냐면 그 반대가 사실일 수도 있어 라는 걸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얘기가 바뀌었으니까 however를 썼다라는 건 어렵지 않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 자, 혹시라도 이제 가볍게 주관식 서술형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그 반대가 뭐야? 라고 물어볼 수도 있거든. 되게 쉬운 문제인데, 자, 다시 한번 앞에 볼게. 빨강색은 감정을 자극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뭐라 생각하냐면 빨강색을 보면 내가 화나 라고 생각할지도 몰라. 근데 이 그림이 보여준다. 그 반대가 사실이래. 그 반대는 뭐냐면 빨강색을 보면 화나는 게 아니고 감정을 진정시켜준다. 그치? 빨강색은 감정을 진정시켜주는 역할을 한다가 그 반대에 해당하는 거겠지. 자, by looking at the color red here. 여기에서 빨강 색깔을 봄으로써 너는 release, release라는 말은 방출하다라고 외웠을 건데 너의 분노를 방출할 수 있다. 분노를 방출한다는 게 내가 막 화나가지고 화를 낸다는 게 아니고 어, 내 몸에, 내 머릿속에 분노가 쌓여 있어가지고 내가 너무 힘들어하는 상황에서 분노가 방출되면 내가 화가 가라앉는 거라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분노가 가라앉는 걸 이렇게 표현을 한 거야. 알겠지? 이거 내용 오해하지 말자. 빨간색을 보면 네 머릿속에 있는 분노가 가라앉을 수 있어 라고 이해를 합시다. 사전적인 의미로는 방출하다인데 화를 내다라고 이해를 하지 말자. 다음 거. This picture is actually helping you calm down. 이 그림은 실제로 도와준다. 너가 차분해지도록 도와줍니다 라고 해석할 건데 여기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help 뒤에 동사 원형, to부정사. 아까 했던 거다. 됐지? 다음 거. The woman in the, in the picture. 그림 속에 있는 여자는 is standing, 서 있습니다. In a vividly red room. 어, 되게 되게 생생하게 빨간색 방에 서 있습니다. 혹은 선명하게 빨간색 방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place. place라는 단어가 이제 동사로 쓰이면 놓다라는 뜻이야. 이렇게 내려놓는 거야. 과일을 뭐 그릇에 놓고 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할 건데, 자, 이거하고 이거하고 병렬인 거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 자, 여기서 vivid가 생생한이라는 형용사고 ly 붙여서 부사로 만들었는데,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형용사 부사 문제에서 부사가 정답이라는 얘기인데, 왜냐면 red라는 빨간이라는 형용사를 수식하고 있기 때문에 부사야. 알겠지? 빨간이라는 형용사 수식하는 부사야 라고 생각하는 게 맞아.
She seems to be carrying on her work in silence. 침묵 속에서, 침묵 속에서 carry on. 계속해서 그녀의 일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지. 그녀는 침묵 속에서 조용하게 그녀의 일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라고 해석하면 될 건데, 자, 이거 내가 일과 할 때 어, it seems that으로 바꿨던 거 했던 거 기억나? 기억나? 우리 이거 또 해보자. 어떻게 바꾸면 되냐면 It seems that she is uh, carrying on her work in silence. 이렇게 하면 돼. 적어둡시다. 자, 못 적은 사람은 정지 버튼 누르고 적고 나는 바로 밑에 거 합니다. 자, as you watch the woman working dutifully at her task in this black room. As는 뭐뭐 할 때, 너가 보고 있을 때, 여자가 되게 충실하게 일하고 있는 걸 보고 있을 때, 그녀의 일을 되게 충실하게 하고 있어. 이 빨간색 방에서. 너가 그거를 보고 있을 때, 너의 분노는 녹아 없어집니다. 뭐 대신에? Getting worse. 악화되는 거 대신에. 악화되는 거 대신에 분노가 녹아 없어집니다 라고 해석할 건데, 자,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 이거 지각동사지. 지각동사는 뒤에서 동사 원형을 쓰거나 ing를 쓴다. 이거 기억합시다. 그래서 working이라고 해도 되고 work라고 동사 원형 써도 괜찮아. 그 다음에 충실하게 라는 지금 부사가 나왔지. 그러니까 말하자면 형용사 부사 문제가 만약에 나온다면 부사가 정답이라는 얘기고, 지금 이 부사는 이렇게 앞에 나오는 working을 꾸며준다, 동사를 꾸며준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자, of 전치사라서 getting ing 붙인 거 확인하면 될 것 같아. 자, 요 정도. 자, in addition 게다가. 자, 얘는 같은데 다른. 자, 같은 주제를 전달하는데 말하는 디테일이 달라질 때 쓰는 거지.
일단 내용 먼저 읽어보고 연결사 얘기를 할게. The yellow fruit on the table. 테이블 위에 있는 노란색 과일은 bring out, 끄집어냅니다. 뭐를? 긍정적이고 활기찬 감정을 끄집어냅니다. 자, 앞에 내용 봅시다. 여자가 빨강색 방에서 일하고 있는 걸 봤더니 분노가 녹아 없어졌어. 노란색 과일을 보니까 긍정적인 기분이 생겼어. 뭐가 같아? 긍정적으로 만들어준다. 색깔이라는 게 긍정적으로 만들어준다는 건 같지. 근데 뭐가 다르냐면 앞에서는 빨간색이었고 지금은 노란색이잖아. 그러니까 같은데 다른 거야. 됐지? 게다가 라고 해석해. At the same time, 그와 동시에 그와 동시에 The green and blue space outside the window. 창문 바깥에 있는 초록색과 파란색 공간이, 이게 주어야. 초록색과 파란색 공간이 주어야. 공간이 cause, 유발합니다. 뭐를? Healing and relaxing feeling. 힐링하는 느낌을 유발하고 relax하게 만드는 유- 느낌을 유발합니다. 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어, 뭐 어렵진 않을 것 같은데 주어가 단수라서 cause 수일치 s 붙인 거 한번 확인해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힐링하는, relax하는 느낌이지. 그래서 ing 붙인 거다라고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 사실 이런 거까지도 어법 문제로 낼 것 같지는 않거든. 근데 알고 있어서 나쁠 건 없으니까. The existence of these cool colors actually make the heaviness of the red color appear a bit lighter. 자, existence는 존재라는 뜻이야. 얘가 주어야, 지금. 자, 이러한 시원한 색깔들의 존재는 앞에서 말했던 초록색, 파란색 말하는 거겠지? 빨간색, 노란색은 아니야. 초록색, 파란색. 이러한 시원한 색깔들의 존재는 만들어줍니다. 뭐를? 무거움을. 뭐의 무거움? 빨간색의 무거움을 어때 보이게 만들 거냐면 약간 더 가벼워 보이게 만들 겁니다. 이거 오형식인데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이렇게 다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문장 구조를 꼭 볼 수 있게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자, 다시 한번 볼게. 이러한 시원한 색깔들의 존재는 만든다. 빨간색이 주는 무거운 느낌을 약간 가벼워 보이게 만듭니다. 라고 해석을 할 거고, 그러니까 이제 좀 조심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 주어랑 동사가 거리가 멀지. 그러면 우리는 항상 수일치 염두를 해야 돼. 주어랑 동사가 거리가 멀면 수일치 생각해야 되고, 그 다음에 사역 동사잖아.
사역 동사기 때문에 여기서 동사 원형 쓴 거야. 알겠지? 뭐 to부정사를 쓴다거나 뭐 ing를 쓴다거나 그러면 안 돼. 이 정도만 조심하면은 이 문장에서는 그렇게 많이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아. 이거 두 개 정도만 조심합시다. 다음 거. Although the color red is dominant. 자, although 비록 그 빨강색이 dominant, 지배적이기는 하지만, 그치? 지배적인이라는 뜻이야. 지배적이긴 하지만 it works together. 그것은 빨강색은 협력합니다. 누구랑? 다양한 대조적인 색깔들과 협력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조화로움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다양한 대조적인 색깔들과 협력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 글에서 말하, 말했던 색깔이 빨강, 노랑, 파랑, 초록이었거든. 그럼 생각을 해보자. 빨강색이 지배적이야. 빨강색이 가장 많대. 그리고 노랑색과 초록색과 파랑색이 대조적인 색깔에 해당하는 거겠지. 근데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려봐도 빨강색하고 노랑색은 대조적인 느낌이 나는 것 같아. 빨강색하고 초록색, 파랑색도 대조적인 느낌이 나는 것 같지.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다양한 대조적인 색깔들은 그래서 언급, 글에서 언급했던 뭐 노란색, 파란색, 초록색 정도가 아닐까라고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아. 자, 단어 하나만 보고 갈게. Dominant는 지배적인이라는 뜻이잖아. 단어 공부하는 셈 치고 조금 더 적어볼게. Dominate가 지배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dominant는 지배적인이라고 우리가 해석을 한 거고, 그 다음에 단어 중에 이런 게 있어. 동면하는 이라는 뜻이야. 그냥 겨울잠 잔다라고 얘기를 할 때 이렇게 쓰거든. 자, 생긴 게 되게 비슷하지. 그래서 혹시라도 어휘 문제로 나올 수 있는 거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 자, 어쨌든 얘는 지배적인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음, 여기까지 하고 영상 일단 한번 자르고 갈게요. 자, seeing this balance keeps you from becoming overwhelmed by your emotions and helps you overcome your anger. 자, 보면은 이러한 밸런스를 보는 것이, 자, ing가 주어야, 동명사 주어야. 그 다음에 여기가 좀 중요한데 일단 이거는 흰색으로 표시를 해볼게. Keep you from ing. 우리가 알고 있지. Keep A from ing. Keep A from ing. 얘가 이거 하지 못하게 만들다, 하지 않게 만들다라고 해석하는 표현이고 keep 대신에 들어갈 수 있는 걸로 대표적인 게 stop이랑 prevent가 있었어.
Stop하고 prevent. Stop A from ing, prevent A from ing, keep A from ing 다 얘가 이거 못하게 만들다라고 해석을 한단 말이야. 자, 해석을 해볼게. 이러한 밸런스를 보는 것이 너가 뭐 하지 않게 만들 거냐면 압도 당하지 않게 만들 거야. 압도 당하지 않게 만들 거야. 너의 감정에 의해서. 그리고 도와줄 거야. 너가 너의 분노를 극복하도록 도와줄 거야. 자, 일단 해석은 이렇게 하면 되고 디테일하게 부분을 이제 살펴보면 어, keep A from ing 구문이 들어간 건 확인해 보면 될 것 같고 압도 당하는 거니까 pp 쓴 거 보면 될 것 같고 수일치 보면 되고 keeps하고 help가 병렬인 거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어, 여기 있다. 목적어, 목적격, help 준사역 동사지. 준사역 동사기 때문에 overcome 자리에는 동사 원형 쓸 수도 있고 to부정사 쓸 수도 있고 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자, 해석 깔끔하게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이러한 밸런스를 보는 것이 너로 하여금 너의 감정에 의해 압도당하지 않게 도와줍니다. 압도당하지 않게 합니다. 그리고 도와줍니다. 너가 분노를 극복하도록 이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런 밸런스가 뭐였을까? 이런 밸런스를 보면 이런 효과를 누릴 수 있대. 자, 이런 밸런스는 앞에서 말했던 그 그림 속에서 빨강색이 지배적이긴 하지만, 지배적이긴 하지만 다른 대조적인 색깔들과 잘 합쳐져서 조화를 만들어낸다고 했잖아. 그게 밸런스지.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이런 밸런스는 그림 속에서 빨강색과 그와 대조적인 색깔들이 조화를 이루는 걸 밸런스라고 표현을 한 거야. 다음 거. As the painting's title suggests. 타이틀 제목이지. As는 뭐처럼이라고 해석할 거고. 그래서 그림의 제목이 암시하는 것처럼 이것이, 이거 강한 추측이네. 이것이 뭐인 게 틀림없다. 어, 조화의 힘인 게 틀림없습니다. 빨강색이 가지고 있는 조화의 힘인 게 틀림없습니다. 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아. 자, 여기서 this는 앞에 내용을 이렇게 쭉 끌고 오면 되는 거야. 이것이 빨강색이 가지고 있는 힘이다. 이게 뭔데? 빨강색이 다른 대조적인 색깔들과 조화를 이루어서 감정에 휘말리지 않게 해주고 분노를 극복할 수 있게 해주는 게 this야. 됐지? 됐지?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 어, 소제목 두 번째 나오니까 일단 여기서 한번 마무리를 하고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